오랜만에 시 하나 읽어 드리려고요. 짧은 시입니다. 안도현의 시 너에게 묻는다 라는 시인데요. 너에게 묻는다. 연탄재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이렇게 짧은 시예요. 너는 너에게 묻는다. 연탄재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지난주간 선배 목사님이 이렇게 소개해 준 시였는데요. 이거를 들으면서 제가 머리에 뭐 좀 띵 하는 어떤 충격적인 거를 받았습니다. 연탄재 하면 우리가 아무 쓸모없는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 우리 그 추운 날 아랫목을 따뜻하게 데펴 주었던 거고, 또 다 타고 나서는 우리 미끄러운 길을 이렇게 연탄재가 또 다 부서져 가지고 또 미끄럽지 않게 만들었던 게 연탄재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쓸모없다, 아유, 그 뭐 쓸모없다라고 미리 미리 우리가 결정하고 생각했다 하지 않았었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그 부분을 한 시인이 지금 인간의 그 이기적인 어떤 모습을 투영해서 지금 이렇게 시를 쓴 거잖아요. 그래서 더 마음에 울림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어떤 나름의 존재의 이유가 있는데 그것을 내 어떤 판단으로 미리 판단해서 쓸데없는 것이라고 여기고 살고 있지는 않았나를 생각해 봤습니다. 그 말씀을 보면서도 우리가 그러지 않나 생각해 보는 거예요. 미리 내가 판단해서 아, 이거는 못해, 혹은 아, 이거는 나와는 상관없는 말씀이야 라고 생각하고 미리 내가 판단하진 않았나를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가르침인 산상수훈입니다. 이거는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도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 중인데요. 그 부분 중에 일부분인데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율법에 맹세하지 말아라, 맹세한 것을 지켜야 한다라고 했지만 너희는 맹세조차 하지 마라. 더욱이 하늘에도 하지 말고 또 땅에도 하지 말고 예루살렘을 향해서도 하지 말고 너희 머리로도 하지 말아라 하십니다. 또 율법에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렇게 갚아라고 하지만 대적하지 마라. 오히려 오른뺨을 친다면 왼뺨도 돌려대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오른뺨을 돌려댄다, 이게 뭐냐면 이게 무시할 때 여러분 이렇게 치는 거예요. 상대방을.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치는 게 얼마나 이게 사람 무시하는 겁니까? 그런데도 돌려대서 오히려 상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고발하여서 속옷을 달라고 하는 자에게는 겉옷까지 줘라. 억지로 오리를 가자 하면 십리를 가라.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고 율법에서 말하지만 그렇게 하지 말고 원수를 사랑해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온통 억울하고 손해보며 살아라는 말씀 같습니다. 세속적으로 판단한다면 뭐예요? 바보가 되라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바보가 되라라는 말일까요? 45절 한번 보시죠. 45절. 45절은 이같이 한즉이라고 시작하고요. 중간에는 이는이라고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같이 한즉은 그 앞절에 우리가 방금 말했던 온통 손해보면서 바보같이 살아야 한다는 그 말씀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같이 한즉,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아버지의 아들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렇게 손해되는 것처럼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말을 듣게 된다는 말입니다. 이게 이같이 한 즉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행해야 될 말씀이 우리가 보기에 손해되고 바보 같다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맞으시죠? 그 하나님의 자녀에게 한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그럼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보자고요. 도대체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33절에서 36절 보니까 쉽게 맹세하지 마라. 하늘, 땅, 예루살렘 자신에 대해서도. 39절 오른뺨을 치는 자, 즉 나를 모욕하는 자에게 왼뺨도 돌려대라. 40절 고발해서 속옷을 빼앗으는 자에게 겉옷도 줘라. 41절 억지로 2km를 가자고 하는 자에게 4km까지 가라. 42절 빌려달라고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도 말고. 여기까지 들어도 도대체 뭘 어떻게 하라는 건지, 그렇게 해야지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여러분? 더군다나 44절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42절까지는 뭐 그렇다고 치더라도 나를 핍박하고 괴롭히는 자를 위해 기도하고 원수를 사랑해라. 바보같이 살아라. 이 말씀이지 않습니까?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산다면 여러분 세상 사람들에게 아이고 대단하다라는 소리를 들을 것 같습니까? 바보라는 소리를 들을 것 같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 살아가는데 쉽지 않습니다. 오죽하면요, 서울 <clears throat> 처음 가는 촌놈에게 그 시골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소리가 뭔지 아십니까? 야, 서울 사람은 눈 감으면 코베 간다는데 서울역 내리자마자 조심해. 가방 꼭 하고 돈 지갑 잘 챙겨야 돼. 친절한 사람 조심해야 돼. 이런 소리였습니다. 80년대 뭐 90년대만 해도 속인다고 하는 거는 그냥 뭐 바가지 씌우거나 뭐 그런 거였습니다. 근데 요즘은 전세 사기라고 해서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려 버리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 세상인데 손해보면서 살아야 된다고요? 바보같이 살아야 된다고요? 그래야지만 하나님의 자녀라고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믿는다는 것이 이렇게 어렵고 힘든 겁니까? 힘들게 살아야 됩니까? 오히려 오늘 말씀을 보면 그 행해야 된다고 하는 그 가르침들이 얼마나 구체적인지 모릅니다. 나를 무시하는 자들에 대한 태도는 사실 우리가 생각하기에 나를 무시하는 자들에 대한 내 속마음은 어떻습니까? 저놈 어떻게 잘 되나 한번 보자. 아니, 저렇게 살아가는데 어떻게 잘 될 수가 있지? 뭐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그놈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에 된 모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나한테 사기치고 나를 속이는 자가 속이는 걸 분명한데 빌려달라고 할 때 빌려주는 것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나를 모욕해서 뺨을 이렇게 치는 자에게 다른 뺨을 내밀고 보기도 싫은데 4km까지 같이 걸어가랍니다. 그런데 내 속에서는 그 사람을 용서해야 된다고, 사기당한 아픔과 쓰라림을 알고도 사랑해야 된다고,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에서 우라가 막 치밀어 오르는 것 같습니다. 내가 마음에서 우라가 치어 나오는 내 모습을 보면서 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이 없다, 뭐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까? 내가 더 기도 많이 하고 수양을 많이 쌓아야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나는 포기하면서 살아야 되는 겁니까? 근데요, 46절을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해답을 발견합니다. 45절 한번 보십시오. 45절입니다. 45절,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 주심이라.
말씀 중간 부분에 이는부터 다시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하나님이 해를 누구에게 비추신다고 하십니까? 악인과 선인입니다. 해를 이같이 한 자들에게만 비춰주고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비춰주는 것이 아니라 악인과 선인 모두에게 비춰주고 있다고 하십니다. 또 비는 어떻게 하신다고 하십니까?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똑같이 내려주신다고 하십니다. 따뜻한 해, 생명을 자라게 하는 해, 그것을요, 착한 사람에게만 내려주는 것이 아니라 악인에게도 내리고요. 생명을 자라게 하는 비도 의롭든 불의하든 동일하게 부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류의 주관자, 삶의 주관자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려주신 거예요. 삶의 주관자, 인류의 주관자가 하나님, 지구를 통치하시는 분이 하나님임을 알려주신 겁니다. 하늘의 해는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따라 변함없이 지구를 비춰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비를 통해 자연 만물을, 생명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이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주님의 가르침의 말씀을, 그 태도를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지금까지는 내가 미리 판단하고 내가 이렇게 하면 난 손해보는데 라고 미리 생각을 했잖아요. 이 바보같이 어떻게 살아야 돼? 라고 말씀을 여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다? 내가 할 수 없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내가 내 삶의 중심의 삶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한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은 이미 다 이미 다 알고 그것을 우리에게 이끌어 주시는데 우리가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살았다는 거예요. 내가 내 감정을 상하게 한 것, 내가 당한 손해, 내가 억울함에 대해서 나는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은 거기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더 넓게 한 영혼을 바라보고 계셔요. 그래서 동일하게 해를 보여주시고 비를 내려주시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요, 우리 모두가 동일하게 구원받아야 될 한 영혼으로 보이는 겁니다.
동일하게 해와 비를 내리시며 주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존재의 가치로서 한 영혼 한 영혼을 바라보고 인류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사랑의 손길이 그 하나로 한 영혼이 변화된다면 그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거고요. 그 영혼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의 세치의 혀가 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전할 때 한 영혼이라도 회복된다면 그것 때문에 기뻐하시는 분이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우리가 믿고 있는 겁니다. 나에게 손해를 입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와야 할 한 영혼으로 보라는 말씀입니다. 나를 무시하는 나쁜 사람, 이게 아니라 회개하고 주님을 만나야 될 사람으로 바라보라는 말씀입니다. 내 감정을 상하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을 만나 참 사랑을 경험해야 하는 불쌍한 영혼으로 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말을 내 감정을 숨기고 참고 내가 사랑해야지 이를 악물고 살아라는 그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주님을 의지하면 영혼이 보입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면 불쌍한 한 영혼이 보입니다. 내 중심의 삶이 아닌 말씀의 중심의 삶을 살아가면 다르게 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존재의 가치가 보인다는 말씀입니다. 아직도 앞부분에 우리가 읽었던 이같이 해라 라고 했던 말씀들이 바보의 소리로 느껴지고 힘들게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아직도 내가 이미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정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내 삶을 주관하고 내 가치로 내 말씀을 보기 때문입니다. 저놈은 나쁜 놈이다. 저렇게 하면 안 된다. 저건 틀렸다. 라고 말하는 그 결정, 내 결정, 내가 정죄하고 미리 그 사람을 심판하였기에 주님이 명령하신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꼭 그렇게 해야 돼요? 아유, 지금 이게 맞나? 이렇게 불편하고 힘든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나의 억울함, 나의 아픔, 내가 그렇게 주눅들게 되었던 것, 그 모든 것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결국 모든 것이 하나님이 알고 계시기에 주님이 판단하고 결정하십니다. 주님이 판단하고 결정하시도록 기다리는 것, 그게 믿음입니다.
죄에 대해, 악에 대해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왜 의로운 자이든 불의한 자이든 똑같이 비를 내려주십니까? 왜 하나님이 똑같이 해를 비춰주십니까? 최종적인 심판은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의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내가 판단하고 내가 비판하고 내가 정죄하고 미리 결정하고 내가 아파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아십니다. 다 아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내 인생을 책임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맡길 부분은 맡기십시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것까지 내가 결정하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정죄하려고 하니까 내가 힘들고 내 마음이 아픈 겁니다. 내가 악인의 미래에 대해 판단하고 결정을 내리니까 악인이 잘 되는 게 힘든 겁니다. 보기가 견디기 힘든 겁니다. 내가 원수의 미래를 점치고 있으니까 내 마음이 답답한 거죠. 억울한 거죠. 그런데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해를 악인과 선인 모두에게 비추고 있다. 비도 불의한 자와 의로운 자 모두에게 비추고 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아직도 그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고 최종적인 판단은 하나님인 내가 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한 영혼을 위해서도 주님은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겠습니다. 한 영혼으로 바라보십시오. 주님의 따뜻한 사랑을 경험해야 하는 불쌍한 영혼으로 바라보십시오. 48절 보겠습니다. 48절 무슨 단어로 시작합니까? 그러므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보처럼 손해보는 것 같다고 여기던 그런 말씀을 행하여라. 그리고 불편했던 너희의 마음들은 너희가 판단하고 정죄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내가 다 알고 있다. 내가 심판할 거다. 한 영혼으로 보고 불쌍히 여겨라. 그러므로 하늘에 48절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결국은 너희도 온전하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는 겁니다.
사랑이라는 이 온전함에 이르는 것이 사실 우리의 최종 목적입니다. 사랑이신 그분께 다가가는 우리의 길입니다. 사실 정해진 길이지요. 우리도 주님의 사랑의 은혜를 입은 자들 아닙니까? 온전하다라는 말은요, 완전하다는 거예요. 퍼펙트 하다는 거죠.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이요, 해를 악인이든 의인에게 똑같이 비춰주고 의로운 자든 불의한 자든 똑같이 비를 내리십니다. 하나님 완전하신 분이 그렇게 하십니다. 왜 그렇게 하십니까? 영혼을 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절대 실수하시거나 빼먹거나 또 잊어먹고 그렇지 않습니다. 잘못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심판하십니다. 완전하신 분이 분명히 그렇게 하십니다. 또 하나님은요, 완전하시면서 사랑이십니다. 온전함의 뜻 가운데는 보면요, 헬라어 뜻 보면 목표를 달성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런 의미가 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단계까지, 그 사랑의 단계까지 이르는 그 목표를 온전함이라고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보면 한 영혼이 보이고요. 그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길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사랑하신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억울하고 또 고통당하는 일을 당할 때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사랑이신 그분이 충분히 품어주시고 넘치도록 위로해 주십니다. 사랑이신 주님이기 때문입니다. 너희도 온전하라 하셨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그 온전함, 이렇게 주님을 닮아가는 삶, 그게 신앙이고 믿음입니다. 사랑의 주님을 닮아가고 완전하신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 그게 믿음입니다. 그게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온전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완전하신 그분을 믿고 내 삶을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나 억울해요. 왜 이렇게 됐어요? 이게 아니라 주님께 맡기고 사랑하신 그분을 믿고 그분이 주시는 위로함과 따뜻한 사랑을 맛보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한 영혼 한 영혼을 바라보며 그의 존재를 인정해 주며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 한번 말씀대로 한번 살아봅시다. 우리 같이 한번 해봅시다. 우리 그루터기 교회 식구들 한번 그렇게 해봅시다. 믿음으로, 말씀으로, 말씀을 한번 살아내 봅시다.
나의 판단, 내 생각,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고 완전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서 말씀을 살아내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사랑이신 주님이 우리를 사랑을 행하는 그 하나님의 자녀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분명히 도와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할 수 있는 그 에너지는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삶의 주관자이시다 라고 하는 고백에서 나옵니다. 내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의 심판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 완전하신 하나님의 심판을 믿기에 한 영혼을 볼 줄 알고 또 한 영혼이 보이기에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온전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임을 믿기에 보복하지 않고 거짓 맹세를 하지 않는 것이지요. 사랑이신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신 그 사랑의 하나님을 믿기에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내가 만나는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만남 가운데 말씀을 전하게 되는 것이지요. 결국 우리가 읽은 그 말씀은 바보가 되라는 말씀이 아니라 한 영혼을 바라보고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그 사랑하는 그 길이 바로 온전함에 이르는 길이고 그 온전함을 따르는 길입니다. 온전함에 이르는 사람은 하나님의 결정과 인도하심을 믿는 삶입니다. 온전함에 이르는 사람은 말씀대로 그것을 살아내는 삶입니다. 말씀이 내 생각과 다르고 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결정을 믿고 완전하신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말씀을 살아내는 믿음의 바보입니까? 아니면 내 마음대로 되어지길 바라고 살아가는 진짜 바보입니까? 워낙에 우리 모두는 온전하신 주님을 닮아가기 위해 말씀을 또 말씀 앞에서 바보같이 그렇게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내 생각과 판단이 앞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말씀이라면 그냥 순종하는 그런 삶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온전하신 주님을 닮아가기 위해 몸부림치게 하시고 세상적인 기준에 허우적거리며 살아가는 어리석음을, 그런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아직도 마음의 아픔과 상처가 있어 힘들고 어렵고 또 왜 이렇게 되어야 되는 의문이 있지만 완전하신 하나님, 온전하신 하나님을 믿고 맡길 것은 맡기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추운 날씨 속에서 하나님 손발을 호호 불어가며 삶의 일선에 서 있는 우리 그루터기 지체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을 늘 기억하시고 그 삶의 터전을 성령의 기름으로 충만하게 하여 따뜻한 주님의 사랑이 넘쳐 흐르는 그런 삶의 일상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말씀하신 그 사랑을 우리가 잘 실천하여 삶이 예배가 되게 하시고 삶이 전도가 되게 하시며 삶이 사랑이 넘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 속에 그늘진 곳을 볼 수 있는 여유를 주시고 도울 수 있는 넉넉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한 주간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